로마서 16장 마지막 부탁. 성경 요약 뵈뵈 추천 16장 1절에서 2절. 내가 겐그레아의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주기 바란다. 문안하라. 16장 3절에서 16절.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아순그리도와 플레곤과 헤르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저희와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 자매와 올룸바와 저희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악한 자를 멀리하라. 16장 17절에서 20절. 형제들아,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처만한 말로 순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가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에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마지막 인사. 16장 21절에서 27절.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에게 문안하니라. 이 편지를 대사하는 나 더디오도 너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의 식주인 가이오도 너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 에라스도와 형제 과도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그 신비의 계시를 좇아 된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영원히 있을지어다. 묵상. 바울은 자신이 로마에 가기 전에 먼저 로마서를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 자매 뵈뵈를 통하여 로마 교회에 전달하고 있다. 바울 사도가 여기서 추천하고 있는 모든 사람은 아가야와 고린도 지방 출신 사람들이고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을 알고 있었고 그들을 형제로 받아들여 인사를 나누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전도하는 동안 그가 지명한 22명 가운데 개인적으로 접촉하여 알고 있던 11명은 먼저 로마에 가서 정착하고 있었다. 바울이 문안을 보내는 28명의 사람 중 11명이 여자였지만 그가 특별히 사역을 칭찬하고 있는 여성이 6명이고 남성이 6명이라는 것은 주목할 만하다.
로마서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16장에 등장하며 5회에 걸쳐 사용되고 있으며 이방인 교회와 가정교회를 말하고 있다. 복음전도를 통하여 교회라는 열매를 맺게 된다. 바울과 더불어 복음전도와 교회를 세우는 일에 수고했던 인물들이 소개되고 있다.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았던 브리스가 아굴라, 많이 수고한 마리아, 바울과 함께 가졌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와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와 버시. 로마 교회는 이들의 수고와 희생을 알고 문안할 필요가 있었으며 이방인 교회는 로마 교회에 문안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한 것이다. 오솔길. 바울은 아직 가보지 못한 로마 도시에 이미 알고 있었던 많은 복음의 일꾼이 있었음을 말하고 있다. 로마의 주민 80% 정도가 동방에서 온 해방된 노예였을 것이다. 16장에서 등장하는 28명 가운데 11명은 여성이다. 바울은 로마 교회가 약 28명의 사람들에게 문안할 것을 부탁하고 있다. 이들 모두는 로마 교회를 위하여 칭찬받을 만한 아름다운 수고와 희생을 아끼지 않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바울은 15회에 걸쳐 상대방에게 존경을 나타내는 문안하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다. 교회에서도 성도들의 수고를 알고 칭찬해주는 지혜가 필요하다. 로마 교회는 이처럼 많은 복음의 일꾼들의 섬김으로 세워진 것이다. 물론 여기 명단에 들지 않은 숨은 일꾼도 많이 있으리라 여겨진다. 특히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에베소에 있다가 다시 로마에 와서 거주하고 있다. 한편 디모데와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와 대필자 더디와 집주인 가이오와 재무관 에라스도와 고아도가 로마 교회를 향하여 사랑의 문안 인사를 하고 있다. 17절과 18절을 통해서는 로마 교회에서 거짓 진리를 가르치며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바울은 부탁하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하여 바울은 복음의 진리를 서신에 기록하여 겐그레아 교회의 뵈뵈 자매를 통하여 로마 교회에 전달한 것이다. 바울은 로마서를 1장에서 복음으로 시작하여 마지막 16장의 복음으로 마치고 있다. 복음은 하나님의 신비의 계시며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다. 바울은 이 복음을 확신하며 부끄러워 아니하였고 예루살렘 교회의 연보를 전달한 후에 로마에 들렀다가 스페인까지 가서 그 복음을 전파하기를 원하였다. 여기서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우르바노와 디모데를 동역자로 부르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협력 사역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주 안에서 혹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표현이 10회에 걸쳐 사용되고 있음을 볼 때 이들 모두가 예수 안에서 한 교회의 공동체임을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겐그레아 교회, 이방인의 모든 교회, 브리스가와 아굴라 집에 있는 교회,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 온 교회가 16장에서 등장하고 있다. 교회의 단어는 로마서에서 오직 이곳 16장에만 5회에 걸쳐 있으면 특이하다. 여기서 이러한 다수의 교회들의 등장은 로마 교회를 향한 사랑과 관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스테반 원어 성경에서는 로마서 16장의 마지막 문장에서 로마 사람을 향하여 고린도에서 기록되었고 겐그레아 교회 일꾼인 뵈뵈로 말미암아라는 내용을 추가하고 있다. 이는 아일랜드 원어 성경에서는 빠져있는 내용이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은 한국 교회를 살리는 길이다. 서점에 가면 홍수와 같이 많은 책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정작 성경 본문을 이해하는 데 여전히 마땅한 책을 찾기가 쉽지 않다. 로마서를 쓰게 된 배경도 누구나가 본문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책을 만들어 보자는 취지에서 출발하였다. 이미 사도행전 통독 큐티, 모세오경 통독 큐티를 만든 바 있지만 약간은 가벼운 수준의 책들이었다. 이번에는 누구에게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책을 만들기 위하여 다수의 주석들을 인용하며 준비하였지만 여전히 부족하다. 하지만 1년을 훌쩍 넘는 기간 동안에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책인지라 모두에게 일독을 권하고 싶다.